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핵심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비트토렌트 분석 영상입니다. 자, 비트토렌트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비트토렌트 코인은요, 비트토렌트 프로토콜과 관련된 암호화폐입니다. 자, 아마 이 토렌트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가 영화라던가 드라마 같은 그런 파일을 공유하고 있는 바로 그 플랫폼이죠. 자, 이 코인은요, 기존의 파일 공유 플랫폼 비트토렌트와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을 했고요. 이 파일 공유 및 보상 시스템을 개선을 하고요. 분산형 파일 공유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토렌트는 이천십팔 년도에 트론에 인수가 되었고요. 자, 그래서 비트토렌트 코인도 트론 티알엑스의 플랫폼 위에서 발행되고 있고요. 티알씨 텐 토큰으로 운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비트토렌트는 저스틴 선이 프로젝트와 관련된 거대 발표를 하면서 급등이 나와줬었습니다. 바로 비트토렌트와 에이아이가 통합되어서 고도로 분산된 비트토렌트 네트워크를 에이아이가 계산 작업 및 컨텐츠 전달, 네트워크에 도움을 주는 그런 내용을 발표를 하면서 급등이 나와줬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비트토렌트는 이제 에이아이 코인으로 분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 흐름을 봐야겠죠. 자, 모든 코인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들어서서 삼월 초중반까지 강한 흐름을 보이다가 현재는 그 흐름이 많이 바뀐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부터 정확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그 이외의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주봉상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시게 되면 수치상 팔십삼이 나오고 있죠. 자, 이 알에스아이 지표는 종목의 과열 여부, 고점 파악, 그리고 저점 파악 시에 활용을 하는데 팔십이 넘는 경우 과열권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과열권에서 벗어난 상황은 아니고요. 자, 그리고 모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거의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되고요. 자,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삼 파죠. 자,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삼 파와 상승 오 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부터는 어, 단순 조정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 분석 단기 대응 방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예전 차트를 보셔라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죠. 그 어떤 기법들보다 이 종목 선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예전에 엄청나게 올랐었던 종목, 그리고 지금까지 굉장히 크게 떨어진 종목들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상 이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비트토렌트 코인의 흐름을 보시면요.
대략 영 점 영일팔 원대부터 바닥 영 점 영영영오 원까지 굉장히 크게 떨어진 코인이고 하락률로는 구십팔 퍼센트나 됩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이 당시에도 사천오백 퍼센트 정도 엄청 크게 상승해준 종목이기 때문에 자, 반드시 이런 종목은 보셔야 된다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그리고 현재 가격의 위치가 무릎인지 어깨인지 머리인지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현재 파동상 위치는 어디인지 파악하는 것이 또 중요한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십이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오 파를 끝마쳤습니다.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오 파로 구성이 됩니다. 상승 일, 이 파는 상대적으로 짧고 삼, 사, 오 파가 상대적으로 깁니다. 자, 이후에는 하락 삼 파가 이어지게 되고요. 자, 그래서 비트토렌트에 대입을 해보면 확실히 상승 오 파 끝나고 나서 하락 일, 이, 삼 파까지 진행이 되고서 다시 한번 상승 일, 이, 삼, 사 파까지 완료가 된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부터는 다시 한번 상승 오 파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부터 관심을 가지시고 저점 그리고 매수 맥점을 잡아볼 만한 시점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자, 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 결국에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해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여러모로 유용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설정을 권해드리겠고요. 그리고 매수 맥점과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면 일봉 이때 자세히 보시면 이때 특정 가격 라인에서 명확히 지지선을 표시를 해주고 있고 쌍바닥을 그려주면서 매수 맥점을 표시해줬습니다. 자, 이런 가격 라인은 확실히 지켜주겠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구간을 또 보시면 정확히 이 오십 선 위에다가 이 초록색 선 여기에서 이탈시키지 않고 단봉으로 살짝 살짝 오십 선을 터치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중요한 시점이 되었다라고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현재 구간을 정의한다면 강하게 시세를 올리기 전에 기를 모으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수렴 후에는 다시 한번 강하게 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자, 하락 횡보하는 구간도 보시면 거래량이 계속 터지는 이런 이월과는 달리 이때는 단봉에다가 거래량조차 실리지가 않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차이가 좀 있습니다. 좀 더 종목이 활발하게 움직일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때보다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는요. 결국에 우리 종목 에이아이 테마까지 탈 수가 있게 됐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 탄력 가능성 굉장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보셔도 이천이십일 년 상승에 비한다면 아직까지 크게 올라온 상황도 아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십일월도 그렇고 십이월에도 분명히 매수 맥점 나와준 종목이고요. 자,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도 그렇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